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 에어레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세워보면서 또 기회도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무엇보다 또 영상 마지막에는 이 특별한 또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에어레인의 주가의 흐름이요. 자, 고점에서부터 계단식으로 꾸준하게 내려왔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지금은 뭐 캔들을 이렇게 붙여가면서 한번 저점도 찍긴 했었는데, 저점 나온 이후에 바로 오늘 상승으로 자, 한 십일 점 사삼 퍼센트 정도 올랐지만 많은 분들이 그래요. 아니, 오르는 건 좋은데 왜 올랐다 자꾸 빼는 이유가 도대체 뭐냐라는 거죠. 뭐 이 퍼센트 정도 반등을 하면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반등할 때마다 하락은 더 강하게 나오니까요. 아, 이러다 또 계단식 하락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도 지금 생기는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단주 매매 나왔다고 생각하셔서 아, 오늘 이거 매매 끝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한번 계속적으로 들고 가볼 필요는 있습니다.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어떤 이슈냐라는 거죠. 이 폴란드 바이오 가스 사업과 엠오유를 체결을 했는데, 아, 요즘에 엠오유를 체결하더라면 이렇다게 뭔가 크게 반등이 없다 보니까 효과 면에 있어서요. 특히 이번 협약은 폴란드 현지 에너지 기업인 이 소반스키 에너지와 체결을 한 겁니다. 이 에어레인이 이 소반스키 에너지와 협력을 해서 이 폴란드 친환경 에너지 시장을 좀 확장시켜 나가면서 이 유럽 내 입지를 강화할 계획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직접적인 가스 생산한 것도 아니고 단지 어느 부분, 이 부품 공급의 엠오유 정도라다 보니까 그 규모가 좀 작은 거 아니냐라는 지금 말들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자, 팩트를 확인하기 전까지 여러분 예단해서는 안 되는 거죠. 작은 이슈라 할지라도 주식은 결국 기대감으로 가게 되어 있는 거니까요. 특히나 지금처럼 주가가 최근에 하락했다가 다시 한번 횡보하다가 오늘 깜짝 반등했기 때문에 여러분 당장 내일부터 주가 흐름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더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또 떨어질지 이 부분 때문에요. 그래서 나 이 고점에서부터 물려 있기만 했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빠르게 정보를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더 이상 흔들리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특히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나는 번번이 타이밍을 놓쳐서 기회를 놓쳐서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번 기회 놓치지 좀 마시라고 제가 좀 가지고 나왔는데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뭐다? 오늘 상승 이후로도 충분히 반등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한마디로 힘이 있는 재료니까요. 놓치거나 후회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다시 한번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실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에어레인 정보는 뭐예요? 무료니까요. 공일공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으로 문자로 에어레인의 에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은 확실하게 앞으로의 제가 대응 방법과 전략 세워드리면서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을 저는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대안을 세우고 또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기회를 만들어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빠른 정보와 함께 빠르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고민하지 마시고요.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에어레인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에어레인의 에어라고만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에어레인 같은 경우에 여러분 어때요? 지금 보니까 폴란드 바이오 가스 기업과 엠오유를 체결했다. 사실 엠오유라는 이슈가 딱 터지면 주가는 무조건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지 않다 보니까 지금 좀 당황하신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항상 세력들은요, 이 새로운 이슈나 그 재료를 가지고 와서 주가를 크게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한다는 거죠. 한마디로 주가를 움직이는 거는 세력 마음입니다. 자, 이번에 이런 기사도 마찬가지겠죠? 일단 뭐 기체 분리막 솔루션 전문 기업이 바로 에어레인인데 이번에 이 폴란드 이 바이오가스 기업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주로 이제 바이오가스 고질화를 통해서 바이오 메탄 생산 기술을 이 폴란드에 도입하는, 그래서 유럽 시장을 확대시켜 나갈 거라는 건데요. 자, 지금 에어레인 그리고 폴란드 관련해서 두 회사가 폴란드 친환경 시장의 잠재력을 좀 발굴하면서 이 바이오 메탄 생산 플랜트 건설 또 운영을 통한 공동 성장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 폴란드는 여러분 충분히 유럽에서 네 번째로 큰 바이오 가스와 바이오 메탄 생산 잠재력을 가진 뭐예요? 국가라는 거죠. 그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 충분히 성장 잠재력이 있다 보니까 지금 당장의 엠오유 체결로 인해서 오르지 못했더라도 여러분 지속적인 상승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고 이 이슈가 과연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시점에서 여러분 당장 판단하기 좀 힘드시죠? 당장 판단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확실한 데이터나 정보를 가지고 가셔야지만 되지 급하게 가져가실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마치 이와도 같습니다. 지금 어차피 주가는 내려왔다가 횡보하다가 지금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섣부르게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는 마시고요. 차근차근히 밟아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확실한 대응 방법을 가지고요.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 있잖아. 이거는요, 요즘엔 지수와 관계없이 이슈가 될 만한 재료가 나와주면 충분히 주가가 반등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만 정확한 타이밍을 잡지 못하다 보니까 늘 똑같은 경우에 반복적으로 실수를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는 거죠. 확실하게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재료가 나와줄 때는 여러분 믿고 그냥 따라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에어레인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요. 문자로 그냥 에어레인의 에어라고 남기시면 빠르게 여러분 실시간으로 제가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 세워드릴 거고 추가적인 피드백까지도요. 결국 여러분 피드백 없이 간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예측이나 혹은 감에 의존할 수 있으실 텐데요. 아니죠. 지금은 오히려 시-, 최대한 시행착오를 줄여서 가야지만 여러분들 그동안의 손실을 최대한 줄이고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고요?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타이밍에서 이기신 분들이 좋은 결과를 얻어가는 경우 저 굉장히 많이 봤어요. 특히 발빠른 분들은 여러분 실시간으로 어차피 정보를 받아보신다니까요. 내가 받을 정보가 무료잖아요. 부담 가질 필요가 없으니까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이번 기회를 확실하게 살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에어레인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공으로 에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요즘 장이요, 뭐 미국 대선 관련주가 일제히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가고 있는데, 자, 이 또한 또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 어느 순간에 또 다른 이슈가 하든, 어, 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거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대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 제가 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십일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십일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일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엠에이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십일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흐름갈 것이냐, 제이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아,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아, 바로 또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십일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십일월 한 달만큼은 정말 쭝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좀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십일월 일일부터 해서 십일월 삼십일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서 제가 총 열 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자, 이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공칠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